저쪽에 있네요. 저기 보이는 가게에서 이십칠일 날 삼겹살에 소주. 이게 뭐야? 이런 데가 어디 있었어? 이 숨은 명소네. 이 uphill이 어디까지 이어질라나? 희한한 uphill을 만났어. 이런 것이 있을지 몰랐네. 여기 짧지만 경사도가 꽤 된다. 이거 경사도가 꽤 있습니다. 어, 여기 트레일러닝 코스네? 여기 엄청 좋다. 다 있어. uphill도 있고 뭐. 이야, 기똥차다. 오 킬로미터 사사이 마지막 질주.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빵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은 이제 여섯 시 반 정도 됐고요. 집에서 한 여섯 시 한 십 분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도 어디 가냐면 이번 주 토요일날 이제 구독자분들하고 함께하는 삼겹살런을 진행하는데 그 코스를 미리 답사도 할 겸, 그래서 오늘 동구 구민운동장 트랙에서부터 어, 삼겹살집 가게, 그리고 어, 근처에 원적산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적산까지 한번 달려보는 코스로 LSD 하러 나온 거죠. 뭐. 그래서 오늘 한 이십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천천히 달려보려고 하고요. 원래는 십이 점 이오 킬로미터 정도로 혼자 달리려고 했는데 마침 어제 이제 승갑이란 친구가 연락이 와서 같이 운동할 건지 이제 물어봐서요. 어, 잘 됐다 해서 같이 지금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같이 이제 운동 천천히 할 거고, 오늘은 가족 모임 있으니까 한 열한 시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전에는 꼭 집에 도착해야 되니까요. 어, 과하게 달리지 않고, 또 오늘은 또 이제 오랜만에 또 제가 운동하는 겁니다. 지난번에 이제 구독자분들하고 합동런 하긴 했는데 요즘 정신이 없고 하다 보니까 매일 술자리도 많고 운동할 시간도 많이 부족해서 핑계일 수도 있는데 <laughs> 이번 달은 많이 못 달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달려야 되는 그 시점이 분명히 왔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운동하는 게 좀 제 컨디션이 완전 나이스하진 않을 것 같아서요. 좀 천천히 가자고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같이 만나서 이야기하면서 수다 떨면서 오랜만에 또 아침 운동을 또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크리스마스 이, 크리스마스인데 <laughs> 재밌고 즐겁게 달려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어, 춥다. 자, 안녕하십니까? 이제, 이제 만났습니다. 준비 운동도 안 하고 그냥, 그냥 뛰기 시작해. 그냥 일단 그냥 가는 거야. <laughs> 그냥 막 가고 있고. 칠 킬로미터? 여기서부터?
많이 나오면 칠 킬로미터?
아, 얼마 안 되네. 아, 추워. 일단 너무 추워서 가겠습니다. 일단 <laughs> 제가 길을 잘 모르는데 따라가도록 <laughs> 이렇게 하겠습니다. 주변을 잘 보면서 가야겠다. <laughs>
쉬운 코스는 아니야.
코스는, 코스가 난이도가 있다는데 마침 사월에 대회가 없는 거야.
그냥 뛰었, 하양조가 뛰었던데.
어, 어. 근데 풀코스인데 오만 원이거든? 나도 매니아 안 하고 오만 원 접수했는데 선글라스 주고 완주하면 일 킬로미터 쌀 주고 완주표 주고.
요번에 간만에 여기가 가재울역.
저쪽이 가재울역이고 여기가 가자 이음수?
어, 여기 가재울역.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쭉 돌아도 이거 끝까지 돌아도 되거든.
이거 끝까지?
어, 그러면 저기 가면 여름 경기장 나오고, 거기도 한 바퀴 쭉 돌아도 되고.
그, 아. 자, 가다 보니까 이제 삼겹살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가재울역 근처에 이렇게, 이렇게 공원이 있고, 요 코스로 쭉 가면 되고.
주차하는 데가 여기, 여기 이렇게 그냥 길거리.
아, 공원 옆에 요쪽에, 아, 아, 여기 노상 주차장처럼 그냥 맞죠, 맞아.
어, 쭉 여기 끝까지 쭉. 여기 여기 뒤에, 응. 여기 뒤쪽, 이 뒤쪽도 그냥 쭉 될 수 있고.
그렇지.
똑같이 따로 안 되니까 여기는 돈도 안 들고.
어. 자, 이제 삼겹살집 근처 왔습니다. 금방, 금방인데? <laughs>
너무 가까워. 일 점 오.
일 점 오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가 안 되는구나.
여기 이렇게 올라가.
구민운동장에 주차를 하고 와도 나쁘진 않겠다. 길을 몰라서 그렇지 뭐. <laughs>
근데 그날은 축구하는 인원들 때문에 아마 아, 있으실 거야.
토요일날, 그지? 조기축구가 있으면 좀 여기다가 대보고 안 되면 글로 이동하면 되겠다. 이쪽 어디 갔는데?
어?
저쪽에 있네요. 고깃집.
생각보다 더 가깝다.
어, 동구 구민트랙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 딱 나왔고, 저기 보이는 가게에서 이십칠일 날 삼겹살에 소주 한 잔.
<laughs>
소주는 여러분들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그 돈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요. 술 먹다가 <laughs> 사고 나니까 적당히, 혹시 이제 술 많이 드시면 사고 나니까요. 연말에 적당히 먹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삼겹살집을 지나갔고 위치 파악이 동구 구민트랙에서 일자로 쭉 오는 거라서 어렵진 않네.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원적산 쪽으로 이제 가겠습니다. 원적산.
<laughs> 이제 산 진입하는 코스입니다. 왼쪽, 왼쪽에 있는 저 산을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제 약간 uphill이라서 힘드네. <laughs> 하, 지금 삼 점 칠 킬로미터 왔고, 지난번에 산, 소래산 올라간 것보다는 덜하겠지? <laughs> 그땐 덥기도 더웠으니까. 하, 자, 이제 산으로 가서 훈련해 보겠습니다. 살살. <laughs> 원적산 올라가는 길이라고 합니다. 이제 해가 조금 뜨고 있고, 여기가 이제 uphill이라고 하니까 말하지 않고 <laughs> 조조조 잘 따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이제 오 킬로미터 다 됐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완전
옛날이지? <laughs>
<laughs> 이런 데가 어디 있었어? 이 숨은 명소네. 이 uphill 어디까지 이어질라나?
한 계속 올라. 그래도 일 킬로미터는 갈걸?
어씨, 어, 저쪽에 확 꺾이는데? <laughs>
여긴 좀 약간 좀 평지.
형제, 자, uphill 진입했는데 희한한 uphill을 만났어. 이런 것이 있을지 몰랐네. 아, 말하면 안 되겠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벌써 숨찬데? 후. 후. 야, 여기 엄청 좋네.
업힐 뛰어서 업힐 뛰고 또 주랑피해 뛰고.
어. 그러게, 저기 축, 축구하려고 그러는 건가?
어, 안에 여기는 망이 이렇게 있어서 축구공은 안 날라오지.
모여있으니, 와. 어.
코로나 때 해준 거 안 뗐거든.
어. 좋다. 아, 코스가 너무 좋습니다. 급경사도 아니고 완만한 uphill 올라왔다가 그 올라온 만큼 내려가고 <laughs> 이런 거 같은데, 산이 일단 높지 않아서 다행이야. 저기 높았을 저기 또 뭔가 높다는 얘긴데, 원적산 공원. 아, 여기 참 좋다. 하, 새로운 명소를 또 찾은 것 같은데, 공원 안에도 코스가 잘 돼 있네. 왜 여기 사는 분들은 진짜 좋겠다. 아, 좋습니다. <laughs> 아, 공원 안쪽에 코스 왔다 갔다 하다가,
어. 여기 여기 나 잘 몰라.
어, 아이 뭐 가보자 뭐.
그냥 보, 보이는데
어, 보이는 데까지 가보면 되지 뭐.
전에 한번 와서 보기만 했거든.
어,
아, 여기 이렇게 뛰면은 저, 재밌겠다.
어, 아, 너무 좋다.
여기서 만만한 uphill이 계속 그래서.
그러니까 저 앞에 직진은 뭐야? 어,
그러니까 이제 저 산은 이 여기 이게 원적산이야.
오, 어,
이제 산으로 올라가는 길.
이야, 기가 막히다. 여기로 올 걸 그랬나? <laughs> 다음에 한 번 더 해야 되겠구나. <laughs> 야, 오우, 저 업힐은 진짜 무섭다.
산으로 올라가는 길들.
코스가 재밌겠다. 어. 와, 이거 여기 짧지만 경사도가 꽤 된다. 이거 경사도가 꽤 있습니다. 아, 빡세게 경사 나오고, 어, 여기 트레일러닝 코스네? 이야, 나중에 여기 여기 달리기 모임, 놀아보기 모임 추진 한번 해보겠네. 여기 엄청 좋다. 느낌이 아예 한 몇 번 와서 코스를 보면 남산 갈 필요가 없는데? 여기는 이런 식으로 운동하기 참 좋은 곳 같다.
여기가 원만한 코스도
어, 다 있어. 어필도 있고 뭐. 이야, 기똥차다. 여기 야자 매트 위로 이제 가고 있어. 호,
그 산 올라가는 길 거야 아마.
흙길이구나 여기.
어, 무조건 올라가는 길.
어. 자, 또 내려왔고.
여기 지나가면 우리 이제 정상 그쪽으로 나올 거야.
어, 아까 왔던데.
아,
아, 어, 길도 잘 돼 있어. 이거 원래 있던 공원이야?
어, 원래
아, 여기가 청라보다 더 재밌어 보인다. 청라 좀 하다 보면 지루한데. 좋아.
여기는 완전 그냥 계속 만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일로 위로 힘들면 위로 뛰고, 덜 힘들면 일로 가로질러서 와서 기다리고.
어, 그렇지. 어, 이 코스가 안에 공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로도 괜찮고 일단 코스 탐방을 좀 해봐야겠어요. 저쪽 새로운 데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가 막히다. 이제 칠 킬로미터 정도 돌파.
여기도 완만한 언덕, 언덕 오르는 코스.
어, 일단 내리막 있으면 다 uphill인 거지 뭐. 반대로 오면.
여, 여기서도 이제 빠른 달리기 할 수 있지, 여기.
그렇지.
이삼백 미터짜리.
어, uphill이 무리하게 되지도 않고 괜찮네. 야, 산길도 달리고 일반 도로도 달리고.
이것도 못
어, 야, 야, 저런 게 있으면 애들이 하루 종일 놀지. 저거는 다 타지 않나? 난 어렸을 때 저거 없어서 나무에다가 밧줄 걸어가지고 <laughs> 그러다가 끊어진 거지. 그래서 한 삼 미터 아래로, 그 지금 보니까 한 일, 이 미터 느낌 가는데 어렸을 때가 얼마나 높겠어. 그러니까 그랬었는데 요즘은 너무 저런 게 잘 돼 있어. 아, 코스가 참 좋다. 아까 올라갔던 어필이네, 정자. <laughs> 재밌는 곳을 만났습니다.
이거 일로 들어가.
어, 그래 가보자. 이렇게 꼬불꼬불 해도 한 바퀴 얼추 이 킬로미터 가까이 나올 것 같은데? 크게 돌면?
걷고 올라가다가 힘, 힘든 사람은 한 단계만 하고 일로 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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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힘든 사람은 올라가고.
어. 어, 힘들면 옆으로 내려오고. <laughs> 안 힘든 사람이 또 올라가네?
좀 돌아서 올라가네, 완만하게 이렇게.
어, 뭐 가보지 뭐.
그래서 여기도 계단길, 계단길
아, 또 내려가는 데도 있네. 아, 계단. 야,
만나겠네 진짜.
어,
잘 뛰는 사람 저 위에서 아까 우리 저기로 내려온 거고, 중간에 온 사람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만나고.
어, 저쪽에서 여기가 다 연결된 코스네. 여기 자주 알겠다. 굳이 뭐
여기만 가져갔어.
서울까지 갈 거는 많이 없네. 인천대공원은 집에서 거리가 한 오십 분 가야 되니까 부담이 좀 있지. 근데 여기는 부담은 없네. 가깝지, 집에서. 청라 오느니 여기 오겠다. 그러다 또 지루하면 또 청라 가겠지? <laughs> 요즘엔 아라뱃길은 안 가.
어,
아라뱃길은 평지인데 뭐가 없잖아. 지루하고. 처음에는 달리기 평지라 좋은데 가다 보니까는 그렇게 땡기진 않더라고. 아, 재밌네. 아, 자, 이제 원적산 공원에서 내려왔고, 내려올 때 그 반대로 올라가면 어필인데 그 내려오는 길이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지속되는 업힐 같습니다. 일단 거기로 내려왔고, 지금 산곡역 칠 호선인 것 같은데 산곡역 지나서 이제 다시 동구 구민 운동장 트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연적인 휴식. <laughs> 자, 동구 구민운동장 왔습니다. 아침에 여기서 시작했는데 한 바퀴 돌고 오니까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왔고, 이제 트랙으로 좀 가서 조금 한번 달려보고 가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동구 구민운동장 트랙입니다. 와, 넓다. 토요일날 만나면 한 요 정도 날씨일 것 같은데. 오, 트랙이 한 사백 나오는 것 같고 바닥도 미끄럽지도 않고 괜찮은데? 좋다. 트랙 괜찮습니다. 이제 자, 여기다 짐 놓고 조금 돌다가 가겠습니다. 좋은데? 자, 이제 트랙 조금 달려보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 킬로미터 오사사. 자, 이 킬로미터 돌파. 페이스는 못 봤습니다. 오늘 그 지금 시간이 아홉 시라서 한 오 킬로미터까지만 맞추고 집으로 얼른 가서 씻고 준비하고 이제 나갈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쿠사리 안 먹으려면 <laughs> 집에 일찍 가야 돼. 혼나. <laughs> 자, 이 킬로미터 돌파. 자, 삼 킬로미터 오 분 십오 초. 자, 사 킬로미터 오 분 이십일 초. 라스트 일 킬로미터 하고 가겠습니다. 오 킬로미터 사사이 마지막 질주. 하, 하, 하. 아이고, 아이고, 아, 힘들다. 나쁘지 않다. 트랙이 깨끗하다. 주말에 이제 바람만 많이 안 불면 될 것 같은데. 자, 잘 뛰었습니다. 오늘 총 달린 거리는 아까 그 거의 트레일러닝 수준으로 <laughs> 간 것 같은데, 천천히 신호등에서 좀 쉬면서, 그리고 페이스도 천천히 갔고 업힐 훈련하고 구경하러 간 거라서 한 십오 킬로미터 가까이 그때 뛰었고요. 그리고 트랙 와서는 어, 한 오 킬로미터 정도만 지금 뛰고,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이십팔 분입니다. 이제 집에 가면 한 열 시 도착. 빨리 준비하고 <laughs> 열한 시까지 가야 되니까 조금 더 빨리 가야 되는데 <laughs> 조금 늦었습니다. 더 조금 뛸걸. 뭐 뛰다 보면 또 아쉬우니까 오 킬로미터 또 사람이 또 채워야지 <laughs> 맛이잖아요. 오늘 잘 뛰었고, 토요일날 달려볼 트랙을 미리 와서 달려보니까 트랙 바닥도 나쁘지 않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달리기 뭐 미끄럽지도 않고 좋았고, 다만 이제 오늘은 좀 바람이 불어서 조금 춥긴 했는데 바람만 안 분다면 아주 나이스, 나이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삼겹살 그 가게까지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그 가게 주변에 주차가 일반 그 주택가라서 많이 어려운 부분도 있는데, 혹시 이제 토요일날 지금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우리 같이 만나시는 분이 있으면, 음, 주차를 큰 문제 없이 괜찮다면, <laughs> 좀 걸으실 의향이 있다면 여기 동구 구민운동장 어, 그 주차장에 하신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운동장 근처에 그 둘레에 그 펜스 옆에도 보니까 그 공장 단-, 단지라서 그 주차가 해도 되겠더라고요. 그 도로 쪽에도 좀 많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차도 쪽 말고 뒤쪽에 이면도로 쪽 그쪽에 대면 될 것 같아서 그 주차하고, 그리고 나서 바로 음, 삼겹살 운동하고 삼겹살집 왔다가 집에 돌아가실 때는 소주 한잔 하셨으면 대리를 그쪽으로 부르면 되지 않을까 <laughs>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운동 잘했고, 오늘 갔던 그 원적산 공원인데요. 그 공원을 다음에 한번 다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둘레길로 달려도 되고, 그리고 업힐 훈련할 곳도 있고, 어, 중간 그 공원을 달린 것도 괜찮았는데, 마지막에 그 촬영은 하진 않았지만 운동 다 하고 이제 내려가서 이제 산곡역 쪽으로 내려오는 길이었는데, 반대로 하면 이제 산곡역에서 올라가는 길이겠죠. 거기가 거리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좀 나올 것 같은데 완만한 언-, 어필이 계속 있어요. 그리고 아, 바닥이 아스팔트로 돼 있다 보니까, 어, 찍어 달리고 올라가기가 남산? 남산 같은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고, 그렇게 안에 들어가면 그 아무래도 공원 코스니까 얼마나 재밌겠어요. 아까 제 영상 이거 올릴지, 올리겠지 뭐. 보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옆으로 갔다 산길도 나왔다 흙길도 있다, 재밌더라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laughs> 거기를 한 바퀴 그냥 더 돌고 와서 여기서 트랙에서 한 바퀴 돌지 말고 집에 갈 걸 그랬나, 그런 정도로 후회가 될 정도로 재밌는 코스였습니다. 아무튼 오늘 재밌게 잘 놀았고, 이제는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집에 가서 가족 모임하러 이제 이동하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운동 잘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 <laughs> 저는 운전 중이라서 앞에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laughs> 다음에 만나요. 토요일날 만나는 분들 재밌게 뛰고 삼겹살 먹어요. <laughs>
일 킬로미터 앞 청라국제도시 방면 우회전입니다.